히말라야 깊은 숲속 황금빛으로 빛나는 거대한 나가왕 부리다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매달 보름날 그는 특별한 계율을 지켰어요. 인간으로 변신해 숲을 거닐며 그 어떤 생명도 해치지 않겠다고 맹세한 날이었죠. 바로 그날 욕심 많은 뱀 사냥꾼 알라라카가 특별한 주문으로 용왕을 붙잡았습니다. 도구로 저항할 수 있었지만 부리다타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나는 계율을 지키는 자. 이것이 내 길이다. 거리로 끌려간 용왕. 매일 채찍에 맞고 사람들 앞에서 춤추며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그 참혹한 모습을 본 왕자 브라흐마다타가 거금을 주고 그를 풀어줬죠. 자유를 되찾은 용왕, 복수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왕자에게 무한한 감사를 전하며 그의 나라가 대대로 번영하도록 축복했습니다. 진정한 힘은 폭력이 아닌 자비에서 나온다는 것. 부처님의 전생 부리다타가 우리에게 남긴 가르침입니다.